네. 이 시간 한 번 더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우리 윤산 집사님 항암이 마지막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렇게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윤산 집사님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너무너무 오랜 동안 이렇게 투병하는 가운데 있는데 주님, 부족한 우리들이지만은 아버지 집사님, 주님만 바라보며 기도하고 우리 온 성도들이 함께 간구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이번 항암이 마지막 항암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일으켜 주시옵소서. 주님, 믿음이 너를 고쳤다고 말씀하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성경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빌레몬서입니다. <clears throat> 신약성경 뒤쪽에 빌레몬서. <clears throat> 빌레몬서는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350쪽 디도서와 히브리서 사이에 있습니다. 빌레몬서 1장 8절부터 19절까지. <clears throat> 빌레몬서 신약성경 350쪽입니다. 빌레몬서 1장 8절부터 19절까지 조금 깁니다. 우리 방송으로 듣는 분도 함께 같이 봉독합니다. <clears throat> 빌레몬서 1장 8절부터 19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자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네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네게 유익함으로 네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네게 머물게 하여 내가 복음을 위하여 갇힌 자 중에서 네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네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네게리야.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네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네게 불의를 하였거나 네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네 앞으로 계산하라. 19절까지입니다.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네가 갚으려니와 네가 이외에 네 자신이 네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아멘. <clears throat> 너무 길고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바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성경을 따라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갔다가 사도 바울이 잡혀서 결국 난 로마 시민이기 때문에 로마 황제 앞에 재판을 받겠다고 그래서 로마로 죄수들과 함께 갑니다. 풍랑 많아서 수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어쨌든 사도 바울을 하나님께서 로마에 세우기 위해서 그 사람들 성정들 선원들을 다 살려가지고 로마에 가자마자 투옥이 됩니다. 근데 이 투옥은 그래서 이것을 로마 사도 바울의 1차 투옥이라고 하는데 AD 60년에 투옥이 돼서 2년 동안 AD 62년까지 로마 감옥에 투옥이 됩니다. 그런데 감옥에 갇히게 되는데 이 감옥에 갇힌 것은 그냥 일반 죄수처럼 뭐 형무소 그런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은 자택연금, 이렇게 자택연금으로 돼서 그렇다고 해서 뭐 감옥이 아닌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사도 바울을 특별히 경호하는 병사도 한 명 있고 자기 따로 또 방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빌립보 교회에서는 심지어 에바브로디도가 몇 사람과 함께 연보를 모아가지고 사도 바울을 찾아왔고, 그 다음에 에베소 교회에서도 찾아왔고 골로새 교회에서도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데 어느 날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을 지키는 간수가 팍 사도 바울을 두들기는 거예요. 그러더니 찾아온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당신을 찾아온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은 지금 간수인 내가 보기에도 좀 이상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막 얼굴도 피투성이가 되고 옷도 제대로 못 입고 막 삐짝 말라가지고 이상한 사람이 혹시 당신을 해칠지 않을지 모르는데 사도 바울이 들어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왔더니 <clears throat> 내가 바울인데 어떻게 누구시며 어떻게 오셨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네, 바울 사도님, 저는 저 골로새의 교회에 빌레몬 집사라고 집사의 종입니다. 그랬더니 사도 바울이 나 빌레몬 안다는 거예요. 나 빌레몬 형제 안다는 거예요. <gasps> 그러냐? 근데 어떻게 여기까지 왔냐? 그랬더니 바울 사도님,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테니까 좀 들어봐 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 말씀하시라고. 그랬더니 <clears throat> 나는 빌레몬 집사 부인이 압비하고 그 아들이 아키포라는 그런 가정이 있고 그 빌레몬 형제의 집이 바로 골로새 교회인데 골로새 교회에 있어서 이렇게 참 조독삼, 루디아라는 이런 브리스길라 아굴라처럼 이렇게 집을 내줘가지고 교회를 했는데 그 집에 제가 종으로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은 저는 종으로 있기에 너무 아까운 사람이었고 나는 원래 저 부잣집 아들이었었는데 로마 군대가 날 잡아가지고 그냥 이 빌립보 빌레몬 집으로 끌고 갔었는데 노예가 됐습니다. 그리고 참 제가 지금 젊은데 이렇게 하루 종일 평생 이 노예로 생활하니까 내가 너무 마음이 힘들었고 그랬는데 어느 날 어디에 쓰려고는 모르겠지만은 빌레몬 집사께서 큰 돈을 이렇게 서랍에다 놔두고 두 부부가 다 나가셨습니다. 그때 저 마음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떡할까 어떡할까, 저 돈을 훔치면 안 되는데, 저 돈을 훔치다가 붙잡히면 안 되는데 그런 생각도 있었지만은 내가 언제까지 종으로 있을 거고 언제까지 이러고 있을 것 같으냐. 그 순간에 갑자기 결단이 내려가지고 그 돈을 가지고 제가 로마로 도망쳤습니다. 그래서 로마 도망쳐가지고 돈도 쓰고 또 사업하면 잘 될 것 같아서 사업을 했는데 사기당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돈 다 없어지고 이제는 살아남을 길이 없는데 그때 제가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다시 빌레몬 집사님 가면은 죽는 최하가 진짜 막 사형당하기도 하고 찍히기도 하고 그 당시 노예들이 그 도망갔다가 잡히면은 그건 주인이 아무렇게 해요. 그래서 많이 때리고 심지어는 야생 동물한테 던져버려서 죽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갈 수 없고 그러는데 어떡할까 어떡할까 그러는데 제가 빌레몬 집사님이 이야기하는 것을 살짝 들었는데 바울 사도께서 로마 감옥에 갇혔다는 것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살 길이 오직 바울 사도님 한번 만나서 제가 어떻게 해야 좋을지를 알기 위해서 제가 물어물어 찾아왔습니다. 그런 거예요. 그랬더니 사도 바울이 잘 왔다는 거예요. 잘 왔다는 거예요. 나와 함께 하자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여기서 내가 해야 될 일, 나는 여기서도 계속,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AD 60년부터 62년까지 로마 감옥에서 에베소 교회에 문제가 생기면 에베소 교회, 빌립보 교회에서 문제가 생기면 빌립보 교회, 골로새 교회에 문제 생기면 거기서 편지를 썼잖아요. 그것을 옥중서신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옥에 있으면서도 많은 사람도 만나야 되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죠. 또 글을 써서니까 너무너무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 오네시모가, 나는 오네시모라는 사람입니다. 오네시모라. 이 오네시모라는 말이 또 유익한이라는 뜻인데 어쨌든 사람이란데 오네시모입니다. 그래. 그러면 나와가지면서 이렇게 3개월 동안 이렇게 같이 사도 바울한테 돕기도 하고 말씀을 듣기도 하고 기도를 받기도 하면서 이 오네시모가 놀랍게 변화됐어요. 그 악한 그런 오네시모가 아니라 말씀으로 새로워지고 기쁨으로 얻고 얼굴 표정이 바뀌고 이렇게 됐어요. 그런데 노예야 마찬가지. 도망친 노예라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골로새 교회에 두기고라는 사람이 또 찾아왔다가 이렇게 가게 되는 거예요. 그때 사도 바울이 두 가지 생각입니다. 첫째, 이 두기고에게 이 오네시모를 위해서 편지를 쓰자. 두 번째, 편지를 쓴 후에는 이 편지를 도착하는 그때까지 같이 있다가 두기고 편에 이 오네시모를 데리고 가자 하면서 급박하게 쓴 거예요. 급박하게 이 빌레몬 집사에게 쓴 편지가 오늘 이 편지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이 한 종을 살리기 위해서 정말로 얼마나 얼마나 사도 바울이 힘쓰는 건지를 모릅니다. 첫째, 우리 8절부터 12절까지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8절부터 12절까지 시작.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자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네게 유익함으로 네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clears throat> 이 주의 종이 권위를 내세울 수도 있습니다. 카리스마라고 하는데 이렇게 하는 게 마땅하다. 그리고 또 사랑으로 하는데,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런 게 아닌 거예요. 지금 오네시모라는 이 당신의 종이 여기 와 있는데 내가 이 사람을 잘 길렀다는 거야. 그리고 너 네가 집사님이 받으면은 해라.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하지만은 내가 간구합니다. 집사님 간구합니다. 그리고 나이가 많은 나 바울, 나이가 많은 바울은 갇힌 자 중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갇힌 자 중에서 나왔어. 오네시모가 갇힌 자 중에서 나왔어. 사도 바울에는 영적인 아들이 둘이 있습니다. 하나는 디모데고 하나는 오네시모예요. 근데 오네시모가 마지막 영적 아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사랑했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렇게 3개월 동안 오네시모랑 있다 보니까 오네시모가 귀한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 심복이야. 그러나 내가 집사님에게 다시 돌려보냅니다. 왜 돌려보내냐면은 집사님 떠나올 때는 무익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지금은 다르다는 거예요. 집사님에게 유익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너무 많지만은 탕자가 돌아왔죠. 돌아온 탕자는 집 나간 탕자 때보다는 훨씬 더 귀한 사람이 됐습니다. 훨씬 더 귀한 사람이 됐어요. 오네시모가 이렇게 빌레몬 집사를 떠났을 때 막 방탕하고 그랬던 건 사실이에요. 돈도 훔쳐갔어요. 일도 안 하고 사람이 도망갔고. 그러나 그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그러면서 얼마나 자신이 잘못됐고 얼마나 주인의 사랑이 이제 돌아가면 얼마나 충성하겠느냐는 거예요. 그래서요. 그리고 계속해서 이 사람이 나한테 있으면 난 좋다는 거예요. 난 좋은데 이 사람의 주인이 당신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집사님이 나한테 허락하지 않으면 나는 이 사람을 내 신복으로 둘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집사님, 이제 제가 이렇게 귀한 돌려보내니까 돌려보낼 때 또 중요한 것이 뭐냐면 그래가지고 돌려보냈는데 너 왔어? 내가 너 잡으면 죽이려고 했는데 이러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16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16절 시작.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라. 그러면서 이제 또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어느 정도까지냐면은 그래가지고 혹시 무슨 일 생기면 나한테 책임을 준 거예요. 혹시 돈이 필요하면 나한테 청구하라는 거예요. 오늘 17절, 18절, 19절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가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사도 바울이 뭔지는 모르지만은 이 빌레몬 집사에게 돈을 꿔주고 많은 것을 후원해 준 적이 있었어요. 그 빌레몬 집사가 갚겠다고 그랬는데 못 갚았어. 근데 나는 지금 그거 안 한다는 거야. 다만 또 이 오네시모가 돌아갔을 때 잘 영접하고 혹시 더 힘든 일이 있으면은 나한테 부탁하면 내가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편지를 골로새로 가는 두기고에게 두 가지를, 하나는 편지를 하고 오네시모 자신을 함께 이렇게 돌려보냈어요. 오늘 사도 바울은 첫째, 오늘 제목을 안 했네요. 제목을 한번 따라 합시다. 이 사람을 살려야 합니다. 네, 이 사람을 살려야 한다는 거예요. 이 사람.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오네시모가 왔을 때에 정죄하지 않았어요. 너 종, 너 노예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라고 하는 말 한마디 안 했어요. 두 번째, 그 좁은 감옥에서 같이 함께 생활하면서 말씀으로 이렇게 저를 깨우쳤어요. 그 다음에 자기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이었어요. 유익한 사람. 그런데 주인의 허락을 맡아서 돌려보내요. 그리고 거기에 끝까지 책임까지 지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의 사랑이 바로 이렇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3장 1절에 예수께서 사랑하시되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시잖아요.
수가성 여인도 끝까지, 삭개오도 끝까지, 베드로도 끝까지, 사도 요한은 끝까지 한 것을 자기가 너무 알잖아. 그래서 그리고 예수님은 화목했어요. 화목해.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를 화목하게 하시고 또 원수된 서로를 또 사랑하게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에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랬어요. 오늘 정말로 여러분 보세요. 이 사도 바울이 지금 얼마나 귀한 사도입니까? 그리고 감옥에 갇혀있고 자기도 진짜 너무도 힘들고 그렇고 또 오네시모가 굴로 들어왔지만은 그것을 다 해가지고 또 그냥 간절히 빌면서 그 오네시모를 살리잖아요. 그러니까 빌립보 빌레몬도 살고 오네시모도 살고 모두가 살아난 역사. 오늘 우리는 부족할지라도 오늘 바울의 사랑, 특별히 예수님의 사랑이 원수도 사랑하며 기도할 수 있는, 그래서 다 하나 되고 또 모두 모두 은혜를 받는, 모두 모두 서로 사랑으로 기도하는 우리 모든 교회 성도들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이렇게 주님 앞에 불러주셔서 한자리에 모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내 주에서 본을 받아 모든 사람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사랑이 메말라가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이전에 나와서 기도할 때마다 사랑의 사도, 눈물의 사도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병든 많은 심령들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치유와 회복 기도에 모두 다 나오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환자들도 다 나와서 기도하고 또 사랑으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치유와 회복 기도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가지고 온 기도 제목 응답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한번 부르고 동성으로 기도하시고 자로 기도를 하십니다. 주여.